안녕하세요. 한가람고등학교 1학년 국어 내신을 맡은 김영화입니다. 오늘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요. <laughs> 이제 어떤지 한번 이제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목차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제 소개를 드리고, 네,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네. 예, 저는 서울대학교 미학과 석사를 수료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한가람고를 다원교육에서 맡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통 이제 이런 페이지를 마지막에다가 넣으세요. 근데 제가 <laughs> 좀 도발적으로 앞에다가 이걸 설정을 해봤는데, 왜 많은 어머니들께서 이렇게 고민을 하시고 이렇게 대형 학원, 이제 거기를 그냥 당연하다는 듯이 보내실까. 그래서 그런 고민을 저도 좀 해보면서, 아, 그 학원이 아니라 왜 너냐? 그리고 왜 이 학원이어야 되냐? 이거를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저의 대답은 이 3연계 시스템이라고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아시다시피 수능이랑 내신이 국어가 연장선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연계해서 이거 가르칠 수 있는 시스템이 존재하는가? 그게 첫 번째 답변이고요. 두 번째는 과목별로 이제 균형이 조금 맞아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국어 정말 잘하는데 <laughs> 다른 과목 어디 하나가 문제가 있다. 이러면 지금 잘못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같이 안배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쓰는 것을 제가 관리를 하고 있다. 요걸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 이제 학생들이 특히 국어에서 각자의 성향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나는 문학이 약하다던가 아니면 독서에서 어디가 약하다던가 어휘가 약해요 선생님, 뭐 여러 가지 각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영해서 수업을 진행하지 않으면은 이게 수업이 그냥 학원을 위한 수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철저히 지키고 있다. 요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왜 저인가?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 제일 먼저 쓴 게 제가 적중 욕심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laughs> 특히 이 한가람과 국어가 이제 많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악명이 높습니다. <laughs> 아실 텐데요. 그래서 그런 학교에서 그런 어려운 시험을 대비하기에는 이 적중 욕심이 만만치 이게 정말 너무 가장 큰 <laughs> 그 변별력이 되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너가 적중을 하냐. 뭐냐면 제가 이제 학교에 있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출제 들어가시는 걸 봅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영업 비밀인데 들어가시는 걸 보기 때문에 아, 이번 연도에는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이런 작품들이 중요해지겠구나. 이런 글들이 중요해지겠구나. 그걸 제가 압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알기 때문에 아, 그의 경향과 또 학교도 그걸 반영하여 따라가기 때문에 아, 학교가 어떻게 흘러나가겠는가를 제가 항상 기민하게 쫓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 지문에 대비해서 높은 적중력을 또 가지고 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외부 지문이라고 해서 이유 없는 외부 지문은 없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아, 이건 내가 처음 보는 거니까 외부 지문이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근거로 외부 지문을 너가 예측을 했고 또 그게 어떻게 적중을 했는지 제가 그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제가 잘하는 부분은 특히나 이제 보통 학교에서 등급을 가르는 거는 아무래도 서답형이게 됩니다. 근데 서답형에서 많은 친구들이 그 쓰는 거에 공포심을 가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안 그래도 선생님이 너네 서답형으로 틀리게 만들겠다 이렇게 내시는데 그냥 바로 거기에 당합니다. 그래서 그 서답형을 내가 어떻게 정복할 것이냐, 이거는 여러 가지 좀 방법이 필요한데 제가 거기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예시를 들자면 일단 조건 충족을 하는 걸 애들이 알아야 되고요. 또 두 번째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웬 할아버지가 저기 계시는데 제가 그냥 아, 저 뭐 적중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조금 그런 거 직접적인 것 같아서 제가 어떤 작품을 적중을 했는지 저렇게 윤선도의 손자였던 윤이우 <laughs> 네, 그렇게 좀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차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제 학생들이 어떻게 이번 1년을 이제 입학을 해서 첫 1년을 어떻게 보내야지 잘 보내는 것이고 또 어떻게 보내면 많은 아이들이 겪는 시행착오로 빠지게 되는가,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한가람고 1학년에 완벽한 1년을 보내는 방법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는데요. 먼저 이제 많은 친구들이 가는 나쁜 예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학기 중에는 굉장히 바쁩니다. 학생인데 바쁘고요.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국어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왜 그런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국어 공부를 할 시간이 왜 없냐면요. 국어를 공부한다는 건 사실 머리가 지금 깨끗해야 되거든요. <laughs> 우리는 지금 머리가 깨끗하지 않다는 건 그 뜻이 아니고 아이들이 학기 중에 굉장히 바쁘고 정신이 없어서 이거를 조금 정신을 가다듬고 해야 되는 이 국어 공부에 굉장히 약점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순환에 빠지게 되면은 국어 공부를 할 시간이 없게 되고 내신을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보게 되는데 아픈 손가락이 생기게 되고 또 이제 빵꾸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당연히 시험은 아이들을 봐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3구 모의고사가 이제 막 파도처럼 몰려오게 되고요. 그럼 이제 아이들은 1학년 말쯤 되면은 말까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1학년 말쯤 되면은 아, 이제 나 수능으로 가야 되나 보다 하고서 점점 합리화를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런 나쁜 순환을 끊고 좋은 순환으로 돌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입학 전과 입학을 해서 그리고 이제 첫 시험을 어떻게 내가 승기를 잡는가 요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지금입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 제가 아이들에게 많이 말하는 부분이 지금 입학 전에 문학을 갈래별로, 시대별로, 또 작가별로 분류를 해보라고 합니다. 근데 많은 친구들이 작품 문제를 풀려고 하지 이런 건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아무도 이거 시켜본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시키는 이유는 지금 모든 사람이 이제 뭐 나 이제 1학년 첫 시험이니까 굉장히 열심히 할 걸 이렇게 접근을 하지만 그렇게 해서 이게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오래 가고 긴 싸움이기 때문에 이거를 접근하려면 지금 이제 토양 다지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요거를 알아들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한데 요거를 한번 시켜보시고 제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 학교별로 거의 집대성, 저를 그렇게 말하면 좀 웃긴데 집대성을 해놨거든요. 그 자료가 첫 시간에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문학을 아이들이 알고 있는지 좀 웃기는 얘기를 제가 더 하자면 김광균의 은수저 뭐 이런 작품이 기본 작품이다 이렇게 하면 아이들은 이게 무슨 시일 것 같냐 하면은 서민의 뭐 이렇게 애환을 다룬 시일 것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전혀 그런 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김소월의 초혼 이제 이번 수택 문학에 실렸다 이러면 아, 재혼이 아니고 초혼 아닙니까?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기본적인 이 문학 실력과 그리고 앞으로 내가 문학 실력이 없었더라도 요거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이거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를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입학을 해서 이제 많은 친구들에게 3월이 굉장히 바쁘게 지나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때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3모가 뭐 중요하고 어디에 뭐 시험이 성적이 뭐 실리고 이런 건 아니지만 이 3모를 통해서 그의 경향을 파악해야 됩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 3모에 나왔던 작품들은 그대로 이제 중간고사에 나오게 됩니다. 물론 3모 때 자는 친구들도 있어요. 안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이거는 어디 들어가는 시험 아니니까 이렇게 접근하는 방식을 좀 버리고 이 시험이 그의 경향을 결정짓는다. 요거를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할 게 바로 나만의 본인의 국어 방향을 설정을 해 두어야 내가 이제 1학기 중간고사 시험에서 이렇게 뒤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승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흔들리지 않고 뿌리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굉장히 얕은 토양에다가 씨를 뿌리게 되면은 매번의 시험시험마다 흔들리게 되고 아이들이 지치게 돼요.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기세를 잡고 너가 이제 입학을 하게 되면 이제 달리는 말에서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가 이제 3모를 본 다음에 첫 중간고사 준비를 할 때 이제 세 가지 단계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제가 이제 한가람고 교재를 만들고 있는데 한가람고 내신 자체 교재로 이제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개인별로 서술형 작성 훈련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이 모르지 않습니다. 개념을 뭐 어디서 많이 들은 것도 있고 한데 개념 안 거를 머릿속에서 밖으로 끄집어내지 못합니다. 현출을 할 수가 없는데요. 이거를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이걸 훈련을 하게 되면은 사실 실제 시험에서 쓸 수 있는 방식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인별로 저는 서술형 작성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제가 친구들한테 가끔씩 이런 말 하는데 너는 오늘 이 말 하나를 듣기 위해서 오늘 온 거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그래서 오늘 어머님께서 이 말 하나를 잡고 가셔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문제풀이 사고 과정의 오류를 교정하는 클리닉입니다. 그래서 왜 중요하냐면 지금 이제 수능이 흘러가는 경향이 비문학에서 이제 문해력을 테스트하는 거는 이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문학에서 이제 문해력을 판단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나오는 시험도 아무래도 독서보다는 문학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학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선생님 저는 감수성이 없고요. 그래서 문학을 잘 못하고요. 근데 문제를 풀려보면은 이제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선생님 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읽었어요. 각자 자기만의 생각이 다 생깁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이할 때 아이들이 왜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문제 2번이 아니라 4번으로 갔지? 왜 정답이 아니라 4번으로 생각하게 됐지? 이 과정을 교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클리닉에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이제 끝까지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은 개념입니다. 네, 가장 작은 글씨로 써 있는 그리고 그냥 흘리듯이 지나갔던 그 부분을 놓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이제 한가람고가 이제 직접 구체적으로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그 교과서부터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1학년인데 왜 나머지 이거는 뭐냐 요 말씀을 드리면 1학년 국어는 이제 금성 교과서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교과서가 이렇게 안 중요한 학교는 사실 한가람고입니다. <laughs> 왜 안 중요하냐면 이게 2학년 때 쓰는 책이 다르고 문학 독서가 다르고 또 3학년 때 문법책이 다르고 한데 이게 같은 학교에서 쓰는 다른 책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 책에 있는 작품들을 같이 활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1학년 때 외부 작품이고 나 모르는 작품인 줄 알았는데 아, 2학년 책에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게 같은 DNA 선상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적어봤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구체적으로 또 교과서 목차편인데요. 제가 목차를 그냥 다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은 거는 제가 색깔별로 표시를 한 거는 그 각 학기별로 시험 범위가 여기였다. 요거를 조금 색깔로 다르게 표시를 해봤고요. 그러면 보시면 지금 목차가 제가 보통은 목차를 달달 외워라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여기서는 지금 출제 비중을 보시면 교과서랑 외부 지문 자체가 거의 교과서는 4분의 1 정도 수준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교과서 다 공부했는데 그러면은 외부 지문에서 한 개당 4개 정도로 더 나오기 때문에 네, 요거를 이 세트 지문의 구성 방식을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외부 작품의 비중이 커질수록 중요한 거는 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뭔지, 수업 시간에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게 중요해집니다. 선생님들이 애들한테 아무런 언질도 주지 않으시고 그렇게 내시지는 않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진행한 그 방식을 일단은 놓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궁금하실 텐데 그러면 한가람고 국어? 많은 학원에서 기피하고 뭐 반도 안 열리고 그런다는데 한가람고 국어가 대비할 방법이 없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굉장한 큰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이 공부를 하는데 어렵지만 제가 어려운 시험에 굉장히 좀 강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쉬운 시험은 애들이 이렇게 잘 보면은 자기가 잘해서 잘 본 줄 알거든요. 근데 어려운 시험은 아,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까지 해줬구나 이걸 알아요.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 국어를 사실 1학년 국어, 2학년 내신 국어, 3학년 국어, 수능 국어 다 따로 있지 않습니다. 이거를 같이 가고 3년치 로드맵을 가져간 다음에 그중에서 1학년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요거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한가람고가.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통계를 보시면은 1학년 그 국어의 평균이 한 76점 요 정도가 나오는데 보통은 이제 1학년 국어의 평균이 나오면은 2학년 때 딱 문학의 평균이 한 10점 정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한가람고는 1학년 때 아이들이 문학을 굉장히 혹독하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선생님이 외부 지문을 통해서 훈련을 시키시거든요. 그래서 문학에 대해서 애들이 적응력이 있는 거예요. 1학년 때부터. 그래서 2학년 때 문학 점수가 오히려 올라갑니다. 이거 굉장히 신기한 현상이고요. 보통은 문학 점수가 애들이 1학년 때 놀기 때문에 2학년 점수가 떨어진다면 한가람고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굉장히 그 측면에서 좋은 공부 커리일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복잡하다. 조금 좀 정리해서 말해줘라. 그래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구성이 조금 재밌는 점이 있는데 한가람고는 서답형이 있기는 하지만 기말고사마다 서답형이 없습니다. 네, 그건 어떤 뜻이냐면 중간고사에는 서답형으로 이제 아이들이 서답형만으로도 이제 공포심을 느끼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서답형으로 어려운 그 변별력을 가릅니다. 그런데 이제 기말고사에는 서답형이 없습니다. 그 말은 이제 객관식 시험 자체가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객관식 시험이 굉장히 작품들이 어려운 작품들을 그냥 내십니다. 그리고 어려운 작품을 이렇게 조금씩 넣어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전 작품을 그렇게 넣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물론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그럼에도 그러면 준비를 해야 된다면 어디에 주안점을 두어야 될 것인가? 제가 이제 첫 학기 1학기와 2학기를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첫 학기는 당연히 첫 시험에 서답형이 있기 때문에 이 서답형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특징이 이 보통의 이제 노멀한 학교들은 이제 구성이 어떻게 흘러가냐면 고전 시가를 첫 시험에 내는 학교는 없습니다. 그런데 한가람고만이 고전시가가 첫 시험에 나옵니다. 그것도 외부 지문으로 지문과 선지와 뭐 발문과 다 섞어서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첫 시험의 고전시가를 아이들이 현대시부터 이렇게 차근차근히 한 학생들이 적응하기는 조금 쉬울 수 있는데 첫 학기의 고전시가를 맞닥뜨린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학년까지의 문학 로드맵을 먼저 염두에 두시고 필수 고전 시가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가 대비 방법이 아예 전혀 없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필수 고전시가 작품을 미리 준비를 하시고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고전시가를 이제 아이들이 했기 때문에 시대별로 아, 너가 그러면 현대 시대를 아니? 고전을 아니? 그러면 같이 한번 묶어볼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세트별로 그 접근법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2학기 때는 이제 많은 학교들과 이제 거의 동일합니다. 2학기 때는 중세국어 문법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국어사와 보통은 국어사는 많이 빼시는 학교도 있는데 여기는 다 나옵니다. 국어사 나오고 또 문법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문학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고전을 너가 읽을 수 있니? 이것까지 물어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시험 문제를 이렇게 가져온 거는 아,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도대체 어떤 면에서 어려운 건가 이렇게 중세국어 문법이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언어와 매체 수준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렇게 서답형도 어떻게 지금 구성되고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직접 이번 지난 한 해 중간고사부터 기말고사 1학기, 2학기를 제가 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보셔야 될 거는 저 파란색 보이시죠? 파란색이 현대 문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떻게 비중을 설정을 한 거냐면 배점 자체가 요렇게 지금 설정이 되고 지금 거의 반 정도가 지금 가깝게 현대 문법에 이제 할애가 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현대 문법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한가람고 특유의 지금 이번 1학기 때 시험 나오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1학기 때 아이들은 현대국어 문법도 어려운데 아, 고전시가가 우린 나온다고? 그럼 아이들은 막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고전의 어려움을 느끼는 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럼 현대국어는 빨리 다 맞아야 된다. 저는 이런 전략으로 가거든요. 그럼 아이들이 놀래요. 그래서 저는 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현대국어 문법의 배점이 어쨌든 간에 제일 큰 건 맞기 때문에 어려움을 내가 고전 시가에서 느끼는 거와는 별개로 현대 문법은 다 잡고 가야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문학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고전 시가가 외부 지문까지 합해서 세트로 나오게 된다. 그래서 이 세트 지문을 내가 활용하는 방식, 이 수능처럼 내가 국어를 접근하는 방식을 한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기말고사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서답형이 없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전히 현대국어 문법은 가장 큰 비중인 배점입니다. 그래서 또 보시면은 이번에는 고전시가 너네가 먼저 했으니까 이제 이번 학기에는 현대시 세트 어떻게 너네가 이해하고 있니? 요거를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2학기의 시험에는 이제 보통과 같이 중세국어 문법, 고전 읽기, 그리고 국어사까지 빈틈없이 출제가 되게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오히려 어려운 파트를 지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이제 2학기 때에서 다루는 교과서 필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점수를 따야 됩니다. 여기서 점수를 잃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점수를 따야 될 곳과 잃어도 되는 곳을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기말고사에는 서답형이 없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고등학교 전 과정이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가람고 국어가 분명히 악명 높은 건 사실인데 그렇지만 준비 못할 것도 아니다. 수능을 공부하는 과정 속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를 지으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문법도 중요한 것 같고 이것도 중요한 것 같고 다 중요한데, 그러면은 제가 저의 국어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어 문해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또 한가람고가 그 입학 전에 읽어야 될 도서 목록이 나왔는데 제가 보니까 보통은 학교에서 이제 입학 전에 문학 읽어야 될 작품들을 뽑아주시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한가람고만 독서 도서 목록을 조금 주셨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실제 내신에서 문학으로 아이들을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네는 지금 미리미리 독서 준비를 해라 하고선 그거를 조금 다른 보통의 흐름과 다르게 이렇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너는 독서는 어떻게 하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요즘의 문해력이 독서에서 조금 평가하는 거와 조금 그 흐름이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문학을 통해서 많이 문해력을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문학이 어떻게 잡을 수 있느냐, 이 많은 아이들의 생각과는 다른 이 문학을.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왜 문학이랑 문법이 전혀 다른 영역인 것 같은데 이걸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제가 조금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것 같냐면 많은 친구들이 문학에서 가지는 여러 생각의 다양함, 이거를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문법입니다. 내가 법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런 사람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문법이 이렇게 배점이 크다는 거는 문법을 통해서 내가 아, 답이 이거구나, 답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 문학에서 흔들릴 수 있는 답을 아, 문법 연습을 통해서 잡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조금 전략으로 삼았는데요. 보시면 이제 어떻게 이제 수업을 진행하게 되냐면 일석삼조입니다. 그래서 가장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국어 커리큘럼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고전 시가 파트, 고전 문학 파트, 중세국어 문법 파트, 이거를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현대국어 문법을 먼저 잡습니다. 그러면 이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 시험에서 나오는 중세국어 문법과의 비교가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중세국어 고전 문법이 되면은 아이들이 고전 문학이 읽힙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해서 아, 하나를 확실히 잡았는데 다른 영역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다고, 아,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많은 성향이 있고 여러 가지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다 반영해서 학생의 성향과 수준과 이해도에 따라서 제가 관리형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laughs> 근성 하나 요걸 빼면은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요. 될 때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얻을 때까지 놓지 않는 근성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아, 감수성이 없어요, 우리 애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문학은 너의 생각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출제위원의 생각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아이들이 또 요런 이제 하기 싫으니까 요런 말 많이 하는데, 선생님 문법 5문제 맞히려고 제가 이렇게 많이, 많이 힘들어야 되나요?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아니야. 내신에서 굉장히 많이 반 이상이 나옵니다. 반 가까이가 나오기 때문에 문법을 통해서 이 문학을 잡고자 하는 전략이 저는 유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좋아하는 말을 이렇게 적어봤는데 이 말을 뭐 공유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요 작가 때문입니다. 요번 수능을 그 난이도를 이제 난도를 이제 조정했던 굉장히 중요한 교술갈래 고 작가였습니다. 유한준 잊음을 논함.
그래서 요 작가를 제가 한번 해보면 이렇게 적어봄으로써 국어를 사랑하는 친구들만이 국어에 욕심을 가질 수가 있고 욕심이 있어야 점수가 잘 나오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국어를 지금 대비하거나 준비하지 말고 국어를 사랑해라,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